안녕하십니까. 마음을 얻으면 천하를 얻는 것입니다. 마음을 얻으면 백성을 얻고 백성을 얻으면 천하를 얻는 것입니다. 마음을 얻는 방법은 하고자 하는 것을 모아서 주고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. 맹자가 한 말을 김영수의 일일 일구에서 인용했습니다. 내가 아닌 상대의 관점에서 보십시오. 이는 곧 정치, 경영, 리더십의 요체입니다. 백성을 사랑하지 않는 정치 지도자가 천하를 잃듯이 고객과 직원을 사랑하지 않는 경영자 역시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.